말씀묵상 10월 6일 월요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요한복음 13장 35절 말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요한복음 13장 34절 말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마태복음 20장 26절에서 28절 말씀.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은 세상의 성공과 상관이 없습니다. 그것은 사랑에 관한 것입니다. 물질적 성공과 명예를 좇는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은 전혀 다른 길을 걷는 것입니다. 주님을 따르는 참된 제자도는 외적인 성취가 아니라 이웃을 향한 희생적인 사랑과 섬김을 통해 드러납니다. 주님께서는 요한복음 13장 35절에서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은 사랑을 실천하는 삶이며 그 사랑은 자기중심적인 성공과는 정반대의 방향을 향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추구해야 할 것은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가는 삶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도 그 주님의 길을 선택하며 그리스도의 흔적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의 제일은 사랑이라. 고린도전서 13장 13절 말씀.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요한일서 4장 7절 8절 말씀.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로마서 13장 10절 말씀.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 노릇하라. 갈라디아서 5장 13절 말씀. 여호와 니시. 아멘.